자, 안녕하세요. 장이 끝났는데 제가 몇 가지 종목을 조금 더 보고 있거든요. 일단은 최근에 추가한 창해에탄올, 스카이, 화성, 한글, 광전자, 아이마켓 이거 위에 그전에도 한두 번쯤은 아마 소개되었을 때 신화인터텍, 호텔신라, 한국정보인증, 남해화학, 도화엔지니어링, 예스코홀딩스, 포스코엠텍, 드림어스컴퍼니 요 정도 종목을 좀 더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종목별로 살펴보자면 신화인터텍은 외국인 수급 괜찮고요. 자, 1분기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 자, 흑자 전환 나쁘지 않고, 자, 배당은 1.3% 배당 조금 주고요. 20%. 얘는 유동주식수가 많네요. 효성화학의 대주주고 그렇습니다. 재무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호텔신라. 자, 호텔신라는 영업 빠르게 회복 중. 제가 이제 월봉으로 보면서 자, 이 추세랑 이 추세랑 수렴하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고, 조금 더 내려오면 사볼 생각인데 아직까지는 조정이 깊진 않네요. 자, 얘는 유동주식수에도 좀 많고 삼성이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한국정보인증. 자, 얘는 바닥에서 좀 올라왔죠. 윗꼬리가 좀 많고 바닥에서 거래량도 괜찮거든요. 한국정보인증. 자, 영업이익 다 좋아지고 당기순이익도 좋아지고 있고 나쁘진 않습니다. 매물대도 어느 정도 뚫어 놓은 것 같고요. 배당 1.39% 주고 37%. 얘는 다우기술이 대주주입니다. 다우기술. 대부분 좀 우량한 기업이 대주주로 있습니다. 미래테크놀로지는 많이 상승을 해줬네요. 얘 보면은 이제 다우기술, 다우데이타가 대주주죠. 이런 것처럼 일단은 대주주가 일단 짱짱해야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좀 살아나는 것 같아서 일단은 회사가 조금 더 정상화되고 좋아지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담아봤고요. 남해화학. 자, 얘는 대주주가 농협, 경제지주 좀 생소한데 얘는 유동지수가 한 40% 정도 되네요. 배당은 살짝 주고 있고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대북주니까 대북 비료 관련주죠. 아, 여기 오늘 좀 올라왔네요. 자, 조금 더 내려와서 조정을 주면은 여기서 한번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올라와 줬네요. 자, 도화 엔지니어링도 얘는 반대로 좀 내려왔네요. 자, 얘는 요때 내려오면 살려고 했었는데 바로 올라갔고, 또 요때 그러면 지금 요 구간 내지 좀 더 밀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전고점 부분이 여기거든요. 여기랑 여기가 2차 매집 구간일 것 같네요.
일단은 이 전고점 요 부분에서 그리고 바닥을 지금 들어 올리다가 살짝 깨고 있긴 한데, 뭐 이렇게 본다면 여기는 뭐 지지를 할 수는 있겠죠. 이 급등하는 패턴을 살짝 깨고 내려와 있죠. 그러면 여기를 지지를 해줄지 더 밑을 지지를 해줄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여기를 지지해 주는 게 더 강하죠. 그래서 이제 요 부분 또는 요 구름대 안에서 요 부분에서 1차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여기는 전고점 뚫었다 밀렸는데 크게 보면은 여기서 여기 이 구간은 1차 매수 영역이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잘 될지 모르겠네요. 예스코홀딩스, 얘는 뭔가 소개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윗꼬리가 엄청나죠? 자, 월봉으로 보면 어떤 이런 패턴 한번 본 것 같은데, 자, 코로나 이전 때 엄청 횡보를 하다가 밀렸다가 다시 돌파해서 여기 지지하는 이런 비슷한 주식을 한번 본 것 같습니다. 자, 얘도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아랫꼬리도 많네요. 자, 이 윗꼬리가 좀 특이하긴 한데, 자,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요. 일단은 자, 실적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얘는 대주주가 9면은 LG겠죠? 볼까요? 10%, 5% 이상. LG는 눈에 안 띄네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스코홀딩스. 그리고 드림어스컴퍼니, 얘도 한 두세 번 보여드린 적 있는 것 같습니다. 흑자 전환해주고 있고 단기 추세 이렇게 만들어 가고 있고 바닥도 올리고 있고 딱 절반, 아직까지는 절반 밑에 있죠. 자, 그리고 올리면 일단 전고점은 한번 뚫었다가 확 밀렸다가, 그러면 전고점 여기는 1차 매수 영역이었고 그 다음 여기를 뚫으러 가겠죠. 그럼 여기는 이번에는 지지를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자, 요거까지. 얘는 SK텔레콤이 대주주입니다. 유동주식수 30% 정도 되고, 그래서 한국전력이랑 한국가스공사도 당연히 관심 종목이었고, 아이마켓코리아부터 호텔신라까지 이 코리아에스 너무 올랐고, 이지케어텍도 너무 올랐고, 아세아텍도 일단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 그렇게 높은 구간은 아니거든요. 얘도 바닥은 아니지만 이 추세를 지금 이렇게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자면 밀렸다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자, 이렇게 볼까요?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지지, 지지, 지지 실패, 올렸다가 쫙 내려왔다가 여기 내려왔고 실패, 여기도 실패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추세선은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고, 아무튼 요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지는 못하고 좀 살짝 밀려 있습니다. 다시 이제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래량 뭐 나쁘진 않고요. 얘는 좀 추세를 복잡하게 만들고 있긴 한데, 요렇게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쭉 빠지고 이렇게 다시 그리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는 단기 추세는 살아있고요. 다만 좀 높은 자리라서 이거 빼고 삼양옵틱스, 요거는 나쁘진 않네요. 바닥권이니까. SG세계물산, 자, 요 추세를 지금은 돌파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요거까지 포함. 한국전자, 얘는 바닥에서 좀 떴죠? 자, 롯데손해보험, 현대해상, 삼성화재, 야스가 오늘 좀 많이 가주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는 매물대가 여기네요. 유로 매물대. 일단 매물대는 어느 정도 소환을 해놨고, 그 다음 매물대가 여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 한 23,000, 4,000원 정도. 그 다음 매물대 짧게는 2만원, 그 다음에 23,000, 4,000원 정도. 괜찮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조정을 한번 해보자면, 단기로 좀 올라간 종목은 이렇게 빼고, 삼양옵틱스 바닥이죠. 이지캐톡 올랐고, 아세타, S세계물산 아직은 높이 안 올랐고. 자, 그래서 최근에 관심 종목은 여기 아이마켓부터 쭉 올라가고 삼양옵틱스, S세계물산까지, 그리고 손해보험 세 가지 종목은 여기까지 넣어야겠네요. 자, 롯데손해보험이 좀 더 좋아 보이죠? 현대해상은 아직 출발을 하지도 못했고, 자, 현대해상부터 아이마켓코리아까지 요 종목들을 최근에 자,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고, 이 중에서 몇 종목을 추려서 조금이라도 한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창해에탄올 많이 올랐네요. 오늘 전고점을 돌파해버렸네요. 와, 밑에서 사보려고 했더니 안되네요. 아직도 높은 자리는 아니지만 아쉽네요. 조금 내려와주면 좋을 텐데.
외국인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 올리고 있긴 한데 아직도 높은 자리는 아니죠. 바닥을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있으니 지금 요 포인트거든요. 조정을 주면 바닥도 이렇게 올리고 있으니 조정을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조정을 안 주네요. 자, 이렇게 하고 관심 종목은 꾸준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20종목 정도 되네요. 자, 그럼 좋은 주말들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